남자들의 로망이라 할 수 있죠. 바로 완벽한 맵시의 맞춤 양복. 이 맞춤 양복으로 대박을 일군 꾼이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의 꾼을 만나러 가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보시다시피 양복을 만드는 사람입니다.
맞춤 양복의 꾼 손혁준 씨를 소개합니다.
역시 멋있네요.
이곳이 바로 꾼이 운영하는 양복점인데요. 이곳에 있는 양복들은 전부 다 꾼의 손길을 거쳐 탄생한 것들이라고 합니다.
오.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정말로.
아, 가풋하네.
근데 항상 여기서 맞추면 뭐 실패도 없고 그러니까 자꾸 찾게 되는 것 같아요.
최고인 것 같습니다.
장인 정신이 깃들어져 있는 생각이 들어요.
이쯤 되니 꾼의 매출이 궁금해지는데요.
한 달 기준으로 했을 때 한 7, 8천 정도?
놀랍게도 최고 월 매출이 무려 8천만 원.
이야.
평범해 보이는 이 양복에 어떤 비밀이 있는 것일까요?
이 하나 옷 만들기 위해서 적어도 한 6명 정도가 필요하고요. 2만 번 정도 손끝이 간다고 보시면 돼요.
한 벌 만드는데 2만 번의 손길이 간다고요. 그 이유는 처음부터 끝까지 전통 방식 그대로 양복을 만들기 때문이랍니다. 먼저 종이 위에 고객의 치수와 체형을 토대로 패턴을 그립니다.
네.
그 다음에는 패턴을 토대로 원단 위에 본을 떠준 뒤 원단을 재단하는데요.
멋있네요.
고객 하나하나 매번 다른 제도와 재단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보통 일이 아니네요.
네, 재단 작업을 하기에 앞서 첫 번째로 해야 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고객의 신체 치수를 측정하는 체촌 과정인데요.
하견, 반신,
하견 반신이요?
단어들이.
체형을 이제 분류하는 건데요. 뼈 모양이 다 틀리다고 보시면 돼요. 그걸 보는 거예요. 운동을 좀 많이 하신 분들이 어깨가 이렇게 많이 처지신 경우가 있는데 이런 분들은 이제 하견이라고 해요. 이런 분들은 그냥 기성복 입으면 이런 부분이 이렇게 내려가죠.
아하.
이렇게 남아서 체형을 나눠주면 굴신, 이렇게 몸이 굽은 사람들, 이렇게 생긴 분들은 반신이라고 해요.
아, 뒤로 좀.
반신은 팔이 또 뒤로 가 있겠죠. 그럼 팔도 또 뒤로 돌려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기성복은 그런 걸 못하죠.
뜻을 모르는 게 더 낫겠어요.
그런데 갑자기 보여줄 게 있다며 뭔가를 가지고 오는 꾼. 자, 가까이 보니 낯익은 이름이 눈에 띄는데요. 설마 이종격투기 선수 추성훈 씨요?
오!
아, 추성훈 씨도 왔다 가셨어요, 그러면?
네.
근육질 몸매에 딱 맞는 양복을 하러 직접 꾼의 양복점을 찾았다는 추성훈 선수.
힙이 굉장히 발달돼 있으시고 가슴이 굉장히 크시기 때문에 뭐 역삼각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몸이 완전 이렇게.
네.
네. 그래서 옷 맞추기는 굉장히 까다롭고 힘들었죠. 네. 테일러 수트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까다로운 체형도 꾼에게는 문제없다. 이야, 결과물을 보니 감탄이 절로 나오네요.
네, 멋집니다.
꾼의 일은 이것만으로 끝이 아닙니다.
재단한 원단을 어떻게 바느질할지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 써야 하는데요.
여기는 엄청 큰데 여기가 너무 좀 작아서 여기를 좀 많이 접고 지금 여기도 많이 파고 조금 더 통통하게 해줘야 돼요.
그래 알았어.
여기는 이제 옷이 최종적으로 완성되는 곳이고요.
연구실이라고 되지.
선생님들은 자꾸 연구실이라고 하라고 하는데 왜냐면 그만큼 심도 있게 작업을 한다 그래서 연구실, 어른들끼리 하는 얘기로 연구실.
이 작은 공간에서 꾼의 맞춤 양복이 탄생되는 건데요. 바느질을 하는 어르신들의 손길에서 깊은 내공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실례지만 다들 경력이 어떻게 되시나요?
예리한 손놀림.
박 선생 같은 경우는 한 50년 넘고 저도 50, 저도 지금
나 55년.
55년이요?
저도 한 45년 됐어요.
평균 50년 정도 되는 거네요.
예, 다 수제로 다 손가지죠.
한 곳에서 다 이루어지기 때문에 손님의 이제 체형적인 뭐 분류 내지는 특징, 단점 같은 거를 구두상으로 직접 말해주고 작업 지시가 들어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옷이 좀 더 디테일하고 멋있게 나오죠.
네.
멋진 옷이 나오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꾼의 재단입니다.
그 여기 사장님은 재단 어떻게 잘하시는 것 같으세요?
예, 잘하죠. 경력이 있는데 우리는 옷을 보면은 있잖아요.
네.
이게 잘 옷이 잘 나오나 안 나오나 대개 보면은 모양이 나타나요.
재단이 중요하군요.
이건 원단의 탄탄한 심지를 박는 팔자뜨기 작업인데요. 전통 방식의 맞춤 양복에만 있는 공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단축구멍 같은 작은 부분까지도 모두 손바느질로 제작하는데요. 이렇게 해서 2만 번의 손바느질과 2주간의 제작 기간 끝에 세상에 오직 하나뿐인 나만의 양복이 탄생했습니다.
정말 특별할 것 같아요.
자, 2주간의 기다림 끝에 받은 맞춤 양복, 과연 손님의 반응은 어떨까요?
중요한 순간인데요.
마음에 드세요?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정말.
오.
기성은 제가 있어서 안 맞고 그러는데 이게 딱 몸에 딱 감기는 것처럼
딱 맞는 느낌이 들겠어요. 감기는 느낌. 네.
자연스럽게 옷에 맞추는 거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좀 사이즈가 틀어진다거나 이러면은 사실 옷이 제대로 안 나오거든요.
네.
근데 어느 정도 실력이 있는 분한테 맡겨야 내가 원하는 어떤 핏이나 어떤 이런 재질이나 원하는 스타일의 옷을 맞출 수가 있어서 좀 더 신뢰를 더 주고 있죠.
자신감이 많이 올라가신 것 같은데요.
맞춤 셔츠도 꾼이 만들면 다릅니다. 표준 체형의 셔츠를 입고 치수를 재는 checking복 시스템 때문이라는데요. 그런데 checking복 시스템이 뭔가요?
사이즈를 한번 전체적으로 재고 우리 손님 취향을 알아가는 과정이에요.
네.
양복에 가봉이 있듯이 이걸 입혀놓고 크냐 작냐 물어봐서 옷이 나오는 과정이죠.
고객의 체형은 물론 취향까지 맞추기 위한 checking복 시스템. 고객들의 만족도 또한 높다고 합니다.
이렇게 막 섬세하게 맞춘 거는 처음. 지금 이것도 잘 맞기는 한데 여기서 이제 저한테 더 맞게 되면은 더 이쁜 셔츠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꾼이 지금에 이르기까지는 든든한 지원군이 있었습니다.
좋았어요.
아니야?
네.
어떻게?
저희 스승님이자 아버지.
아.
아버님이세요?
네, 아버지.
아니, 안녕하세요.
역시 멋지시네요.
네.
아버님은 그러면은 지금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제가 한 걸로는 한 40년 됐고요. 지금 우리 손자분까지 계산하면 한 60년이 넘었죠.
3대째 이어져
1954년 할아버지 때부터 시작해 지금까지 오랜 역사와 전통을 이어온 꾼의 양복점. 하지만 그 명맥을 잇기가 쉽진 않았는데요.
그때만 해도 양복점이 꽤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양복점이 자꾸 이게 없어지는 거예요.
그랬죠.
잘 못 벌고 이러다 보니까 이걸 시켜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 되더라고요.
이제는 꾼이 아버지에게 믿음직한 조력자가 되었습니다.
이상하다 싶으면
근데 요즘에는 이런 각이 대세라 이거지.
네.
몇 번 문 박차고 나갈 때가 많이 있었어요. 많이 혼도 나고 그런 어려운 이제 그런 고비가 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오히려 그게 더 약이 돼서 아주 잘 하고 있죠.
꾼이 가업을 전수받은 후로 아버지는 중장년층의 고객을, 꾼은 젊은 고객을 맡아 매출도 더 상승했다고 합니다.
제가 만든 옷을 손님들이 입었을 때 좋다고 말씀하시고 만족하는 모습을 보면은 아무래도 좀 아, 내가 이 일을 하길 잘했구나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고요. 앞으로도 계속 최고의 옷을 만들어드리고 선물해드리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단 한 번을 만들어도 최고를 만들겠다는 꾼의 장인 정신이 바로 성공 비결이 아니었을까요?